지금 저는 모레에서 마니푸르로 넘어왔는데 마니푸르에 있는 임팔이라는 도시예요. 근데 그 장시간 이동의 여파 때문에 하루 정도는 계속 잠만 자고 오늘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 상당히 신기한 게 뭐냐면은 일단 길거리를 보면은 편의점 같은 게 하나도 없거든요. 편의점 같은 게 하나도 없고 이런 약국 있죠, 약국. 이런 약국 같은 게 진짜 많아요. 여기 사람들 생김새를 보면은 물론 다른 곳에서 온 사람들 되게 많은데 대부분 여기 마니푸르 주에 있는 사람들은 생김새가 약간 미얀마나 이쪽 계통처럼 되게 비슷하거든요. 되게 신기합니다. 이쪽 마니푸르 사람들은 약간 한국인이랑 닮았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봐도 좀 닮긴 했어요. 어느 정도는. 이렇게 쭉 걸어가는데 길거리에 그냥 모든 게 다 판다고 봅니다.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제가 여기 마니푸르라는 주에 와가지고 담배를 태우는 사람을 한 명도 못 봤어요. 길거리에 매연 같은 건 있는데 담배 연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약간 대형 시장 같은 느낌인가 봐요. 대형 시장. 신기하게 판매하는 분들이 전부 다 여성분들이네요. 일단 맛집 근처로 가보겠습니다. 길부터 건너야 되는데 인도가 길 건너기가 너무 빡세요. 사람을 우선시로 해야 되는데 차가 우선이 돼요. 모든 도로가 거의. 이런 과일 같은 것도 팔고 위생은 솔직히 모르겠다. 아, 이게 어떻게 건너지? 아, 여기 현진 따라가야 돼, 현진. 와, 이게 뭐야? 어우, 씨. 네, 이게 마니푸르에서 평점을 좀 찾아보니까 여기 식당이 상당히 유명하더라고요. 여기 럭스미 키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아, close?
Close. It's closed for today.
When is the closing time?
We don't have exact timing. We close around 2:30, 3, but sometimes we close around 1:30 also, according to demand.
Can you recommend other restaurant nearby?
Upstairs.
Upstairs?
Yes. You can get roti and all.
Okay, thank you.
문 닫는 시간도 아닌데 문을 닫아버렸어요. 이게 인도가 제가 2, 3일밖에 안 됐는데 지금 딱 느끼는 게 시간 개념이 되게 유하다고 해야 되나? 식당도 closing time이 3시라고 적혀있고, 그런데 방금 얘기 들어보니까 1시나 1시 반에 닫을 때도 있다고 하네요. 약간 인도는 딱 그런 느낌이야. 예를 들어 fix된 시간이 3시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2시간씩 그걸 항상 감수하고 다녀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그러면 어쩔 수 없으니까 여기서 추천하기보다는 그냥 알려준 식당으로 와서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Is this restaurant? Restaurant? 나 이런 데를 바란 게 아닌데? 너무 고급진데? 개 비싼 거 아니야? 약간 너무 비싼 냄새가 나가지고 도망. 아, 공기가 너무 안 좋다. 여기 와가지고 지금 이틀 만에 비염이 너무 심해졌어요. 아, 밥을 그냥 먹기보다 일단 좀 길거리에 뭐가 있나 좀 살펴볼게요. 사탕수수물? 아, 저거 한 잔 먹을까? How much was it? 10 or 20? 10? 무슨 맛이냐면은 약간 다른 맛이 나는 설탕물? 근데 인도면 라시나 짜이가 엄청 많다 들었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요. 아, 배고픈데? 팝콘이나 먹을까? How much? 10? Thank you. 네, 이거 샀어요. 팝콘. 아주 약간 있어요, 짭짤함이. 영화관에서 이거 팔면 망하겠다. 좀 올라가 볼까? 오, 신기하다. 진짜 이게 일하시는 분들이 다 여성분들 이런 거 파네. 아, 여기 거긴가? 제가 마니푸르에 대해서 좀 찾아보니까 자연 막 호수 이런 거 빼곤 볼 게 없는데 그게 있대요. 여성들로만 이루어진 시장이 있다고 하네요. 모든 상인들이 다 여성분들이고, 그러니까 어머니셨다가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상인으로서 이제 와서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그 에마키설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맞나? Is this 에마키설? 아, 제가 가려던 그 관광지가 맞습니다.
근데 지도에 이상하게 나오던데? 근데 아직까지 지금 여기 이 모든 상인들이 다 저를 쳐다보거든요? 너무 부담스러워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진짜. 다 쳐다봐요, 빤히. 적어도 한 10초 정도는 계속 쳐다봐요, 1인당. 살만한 게 없나? 되게 에마키셀인 데가 엄청나게 넓구나, 진짜. 안쪽에 엄청 많고 모든 잡화를 다 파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말린 물고기. 금 종류를 길거리에서 팔고 계시네. 안 털리나 저러면? 어우, 복잡하다 너무. 인도로 걸어가겠습니다. 이게 뭐지? 여기도 상점이 있는데? 아, 이 가방 파는 거구나. 귀금속. 약간 문방구 합쳐놓은 느낌? 여기도 롱기 파는 것 같고, 여기 화장품 이런 데서 팔고, 신기하게. 아, 양말 사야 되는데? 양말 없나? 다 롱기. 아, 이게 식기류구나. 나마스테. 여긴 다 식기류, 칼 같은 거 팔고, 다 옷감. 외국인은 저밖에 없습니다. 어휴, 사람이 다 날 쳐다봐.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 가겠는데? 이게 이쪽에 관광산업이 하나도 발달이 안 돼 있어요, 거의. 그래서 외국인들이 되게 드물어서 사람들이 외국인 자체를 엄청나게 신기해합니다. 아, 신기하다. 어떻게 다 이렇게 여성들로만 이루어져 있는지. 그러니까 편의점 같은 거 하나 있으면은 마실 거 좀 사고 싶은데, 물 종류랑 좀 약간 그런 거 사고 싶어요. 솔직히 다른 도시는 모르겠어요, 어떨지. 근데 일단 여기 임팔이라는 도시는 우유를 안 팔아요, 우유를. 콘프레이크 먹고 싶었는데. 여기는 방금 전에 좀 다른 데구나. 약간 귀금속. 여긴 또 신기하게 금종류 파는 건 다 남자네? 귀금속, 가방. 트름 극혐인데? 여기는 또 시장 같은 데구나. 옷 같은 거 약간 구제시장 느낌이네요, 동대문. 옷 종류가 엄청 많다. 이거 옷 같은 거. 모든 곳이 다 동묘 그런 느낌이에요. 옷 파는 데가 진짜 많네요. 근데 어떻게 양말 하나가 없지? 경계가 없어요, 모든 게. 바닥에서 다 파네요.
아, 밥 좀 먹고 싶다. 일단 그 인도 요거트 라시랑 이건 중국 음식 같아요. 치킨 차오민, 볶음국수, 그리고 모모하고 만두인데 뭔지 모르겠네요. 맛있겠다. 맛있는데? 너무 많이 시켰나? 엄청 답답해요, 엄청. 아무튼 이렇게 첫 번째 인도 돌아다니기라 해야 되나? 다 끝났습니다. 인도 직접 와보니까 그 이미지가 너무 달라요. 물론 이 주만, 이 마니푸르 주만 해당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리고 사람들 엄청 순수합니다. 사기도 웬만하면 치려고 하지 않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약간 여행 관광하는 기분보다는 그냥 체험하는 느낌? 현지 생활 체험? 다음 도시도 좀 빨리 정해야 되고, 아무튼 여성으로 이루어진 시장 리뷰 멋있다. 끝.